요즘 직장 생활, 일상에서도 피로함이나 스트레스 많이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메디트리 수용성 커큐민 바이오페린 골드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커큐민 성분은 강황의 대표적인 성분인데 원래 기름에서만 잘 녹는 지용성이라 체내 흡수가 잘 안되는 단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수용성 커큐민으로 물에 잘 녹고 체내 흡수율을 높이도록 만든 포뮬러예요. 여기에 흑후추에서 추출한 바이오페린도 과학적으로 배합해서 흡수율을 더 도와줘요. 수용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더 잘 흡수되고 하루 한 알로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해요. 먹는 순간 바로 내 몸에 잘 들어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바쁜 직장인, 일상 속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 활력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아침 출근 전이나 운동 전에도 운동 후에도 간편하게, 점심 이후 나른할 때, 장시간 일을 할 때도 습관처럼 챙겨 먹어요. 이 제품 같은 수용성 커큐민과 바이오페린 조합은 일반 커큐민보다 체내 흡수율이 개선된 형태로 설계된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평소 커큐민의 효과가 잘 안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선택이기도 해요. 직장, 공부, 운동, 하루가 길게 느껴질 때 매일 한 알로 활력을 채워보세요. 메디트리 수용성 커큐민 바이오페린, 일상에서 에너지 활력 케어에 딱이에요. 힘들 때나 바쁜 아침에도 간편하게 챙겨 드세요. 특히 항산화, 피로 케어, 활동 많은 분들, 만성 피로를 느끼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의 활력을 지키고 싶다면 메디트리 수용성 커큐민 바이오페린 골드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하루가 길게 느껴질 때 매일 한 알로 활력을 채워보세요. 메디트리 수용성 커큐민 바이오페린, 내 몸 흡수력과 하루 에너지를 높여주세요.